아, 참 날씨 좋네. 바람도 별로 없고. 아, 아이고, 아직도 저기, 아직도 저 얼음이 있네. 어? 저기 다리 저 지나서 저기 절벽에. 저기 뭐냐면 이제 땅 속에서부터 저 산에서 어, 지표를 타고 이렇게 물이 예, 흘러서 계곡으로 들어가는 거거든. 왜냐하면 이 계곡 바닥은 전부 암반이기 때문에 더 이상 물이 스며들기가 나쁘다고. 그러니까 스며들기 어려우니까 그 암반 위에 있는 흙에서 이제 중력에 의해서 내려온 물들이 예, 저리 타고 샘처럼 나오는데 <laughs> 저기가 엄청 두껍게 얼었더니 아직도 얼음이 있어. 아, 이거 참. 아, 자, 이런 날 일하면 참 그 기분이 좋아요. 어, 참 기분이 좋지. 자, 이제 오늘은 이제 무슨 일을 해야 되냐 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 여기가 이제 이렇게, 에, 화단을 만들었었는데, 아, 이 흙도 이제 외부에서 내가 삽으로 퍼다가, 아, 이걸 화, 화단을 조성을 했는데, 이 흙도 많이 이제 퍼다 부었지. 그때는 이제 그 세레스라는, 어, 차를 썼는데 일일이 삽으로 퍼서 담고 <laughs> 일일이 삽으로 퍼서 내려야 돼. 어, 그때는 그런 차였어. 에, 근데 여기가 이제 좀 답답하다고 지금 상황이. 왜냐면 저 아래쪽으로, 어, 연결되는, 어, 이, 이 부지를 우리 이제 저 위에 있는 우리 집에서 전부 이렇게 그 조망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를 음, 저기 기초 만큼 이렇게 잘라서 여기 흙을 좀 걷어내고, 이 흙은 어제 그 괴불나무, 어, 파낸데 거기다가 예, 흙을 갖다 부을 거예요. 여기는 돌이 팔십 퍼센트야. 건드리면 다 돌이야. 외부에서 마사토를 별도로 실어 오기 전에는 원래 있던 이 땅은 돌이 팔십 퍼센트. 건드려서 흙을 좀 써먹으려고 그러면은 나중에 돌 때문에 감당을 못해. 얼마나 돌이 많은지. 대신에 어떤 이점이 있냐면은 아무리 장마 가지고 뭐 폭우가 쏟아져도 사태가 안 일어나. 어.
<clears throat> 보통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흙이 많으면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집터는 돌이 많은 데가 좋아요. 그래야 절대 그, 그 집안이 붕괴가 안 된다고. 자, 그래서 이제 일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이쁜 돌들이 있는데 이것을 여기는 긁어낼 거니까 저쪽으로 옮겨 놓고, 여기 뭐 조경석 하나도 있는데 이것도 절로 옮겨 놓고, 그런 다음에 여기 흙을 파서 내 저기 지금 대기 중인 음, 저 덤프 트럭에다가 싣고 이제 그 근처니까 갖다 부을 거예요. 저 덤프도 이제 우리 집사람이 그러는 거야. 나는 그 십 년 이상을 썼던 그 세레스 그 차가 염화칼슘에 이제 결국 다 사가가지고 폐차 처리를 하고 또 트럭을 하나 살라고 중고로 쌈지막한 거 살라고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laughs> 뭐라 그러냐면은 당신 죽을 때까지 차 하나 새로 사면은 죽을 때까지 써, 써도 다 못 쓸 테니 고생하지 말고 아예 덤프를 사라 이거야. 어? 그래서 실을 때는 포크레인으로 싣고 내릴 때는 확 부으면 되니까 좀 돈을 좀 주더라도 덤프를 사라. 그래야 죽을 때까지 어디 골병 안 들고, 음? 다치지 않고 잘 쓸 수 있다. 딱 그러면서 힘을 실어주니까 탁 샀지. 예. 우리 집사람 판단이 현명해요. 음. 자, 이제 일합시다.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자, 유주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할아버지 일해야 되거든.
응.
이리 와. 옳지.
어디 있어?
할아버지 일하는데 잘못하면 크게 다쳐. 그래서 보고 싶으면 저쪽에 멀리서 봐. 어? 알겠지? 어. 음.
어? 뭐야, 아빠, 아빠야, 저, 아빠야. 지금 내가 사진 찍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사진을 찍어.
응, 그래. 좋아.
그래. 저기 할머니 있는 데 가. 할머니, 할머니 있는 데 가.
치즈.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빠야, 이렇게 따라가지.
어, 아빠야, 물 새고 있어.
물이 새고 있어. 어, 물 살살 흐르게 한 거야. 자, 할아버지가 한다 이제. 너 저리 가. 어서. 어서 저리 가.
아야,
어, 조심해 가. <clears throat> 멀리서 봐. 거기서 볼 거야? 아이고야. 자, 이제 크램프에 제대로 걸렸어요. <clears throat> 우리말에 <clears throat> 보면은 그 일머리란 말이 있거든. 일머리. 일머리. 특히나 이 장비를 할, 만질 때는 진짜 일머리가 중요해. 왜냐면은 이 처음에 잘못 그 일을 시작을 하면은 나중에 아주 곤란해져. 괜히 그, 그 일을 반복을 해야 된다든가 하지 말아야 될 또 시간과 노력을 또 처음에 에, 이 포크레인을 갖다 세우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을 내고 어떻게 차가 빠져나가야겠다, 이런 거를 전부 미리 한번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이 돌을 날르려면은 이게 <clears throat> 굉장히 무서워. 오석이거든. 무거워. 그래서 하나씩 나르는 것보다 이걸로 한꺼번에 옮겨서. 와, 이 모자 되게 웃기죠? 이거 한 몇 년 전이야.
우리 큰애네 에, 갔다가 그 미국에는 그 저 아웃도어 용품들 파는 그 매장들이 어마무시하게 크거든. 심지어 뭐 그 안에 요트, 뭐 카누, 카약, 뭐 총, 어? 사냥총, 진짜 권총, 뭐 그다음 진짜 라, 라이플 뭐 이런 거 또 팔고 어마무시해. 거기서 내가 뭐 그런 걸 사올 수는 없는 거고, 갔더니 모자가 이런 게 있는 거야. 이렇게 아주 가볍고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야, 그래도 가게 구경 온 김에 이거 하나 사가자 이렇게 된 건데, 이게 좋은, 뭐 그 낚시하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는 좋을 것 같아. 앞에 챙이 원래 이렇게 있었거든. 근데 우리는 챙이 있으면은 시야가 가려가지고 뭐 나무를 뜯으러 간다든가 뭐 벌목이를 한다든가 아보리스트를 한다든가, 이게 가, 앞에 가려지면은 바로 위에 있는 가지를 아니면 덩크를 보지 못하고 자꾸 그냥 애를 먹인다고. 그래서 아깝지만은 기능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걸 잘랐어요. 그랬더니 좋아. 머리도 이렇게 햇볕에 덜 노출되고 목도 이렇게, 원래 뒷목이 무지하게 따갑거든, 일하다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뒤, 이렇게 뒷목도 가려주고 너무 좋아. 음. 이 정도에 일단 공격 없어. 한꺼번에 쏟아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와르르 쏟아버리면은 이제 쪽이 난다 이 말이야. 쪽. 다시 말해 돌 표면이 서로 부딪혀가지고 찍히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결국 손으로 하나씩 내려야 돼. 음. 아이고야, 구르지 말아야지. 아치. 음. 음. 자, 자, 그 다음에는 이, 이게 뭔지 모르겠어. 석등인지 뭔지. 이걸 옮겨야 돼. 음.
위치를 좀 이동시킬 때 초, 초심자들은 이제 그, 어, 궤도를, 궤도를 돌리거든. 그럼 땅이 많이 파여요. 그래서 이렇게 붐대로 차를 들고 살짝 뒷부분만 닿게 하거나 앞부분만 닿게 해서 서로 이렇게 엇갈리게 딱 돌리면은 이렇게 음, 차가 돌아가면서 어, 긁히는 것도 이제 덜 긁히고, 아, 그러니까 땅을 덜 파헤치는 거지. 자, 이 철판도 옮겨야 되네. 아, 이 철판이 쓰레기통 위에 있으니까 좋은 게 밑에 그 풀이 안 나고, 음, 와.